오늘은 파스타 케이크 만드는 거 보여드릴게요. 팬에 일단 소스를 만들어요. 토마토 소스를 만드는데 어, 이십 분 정도 소스를 만들면 됩니다. 토마토 소스를 넣고 일단 올리브오일은 좀 넉넉히 두르는 게 맛있는 토마토 소스를 만들 수 있어요. 어, 잔여 남은 것들을 이제 물을 넣고 잘 흔들어서 넣으세요. 물은 이 정도. 이렇게 하시고 이제 바질잎 하나 그리고 마늘 하나 소금 조금 넣고 익히면 됩니다. 이때 로즈마리는 넣지 않아요. 왜냐면 로즈마리는 나중에 좀 소스가 지저분해져서 로즈마리는 넣지 않습니다. 이제 이렇게 해서 뚜껑 닫고 이십 분 정도 이제 익힙니다. 자, 이제 원하는 틀에 이제 파스타가 얼만큼 들어갈지 대충 계량을 해야 되는데요. 이제 이 정도 다 한번 쌓아 보시고 분명히 분, 어, 익으면 한 세네 개에서 한 다섯 개 정도는 어, 이제 좀 불면서 물속에서 못 넣어요. 그러니까 한 다섯 개 정도 빼서 넣으시면 돼요. 이제 파스타를 삶습니다. 파스타 삶을 때는 물을 넉넉히 넣고 하셔야 돼요. 저는 지금 보니까 하다 보니까 물을 조금 넣었더라고요. 근데 시간이 없어서 <laughs> 그냥 일단 이렇게 했습니다. 어, 보통 파스타 끓는 시간이 십 분인데 한 칠 분 정도, 칠, 팔 분 정도 익힙니다. 살짝 덜 익혀요. 이제 소스가 완성이 됐고 틀에 소스를 넣습니다. 살짝 이 틀에는, 어, 들러붙을까봐 올리브오일을 좀 발라두었어요, 미리. 약간 라자냐 만드는 방법이랑 비슷한데요. 틀에 밑에 이제 토마토 소스를 넣고 이제 모짜렐라 치즈를 작게 잘라줍니다. 모짜렐라 치즈는 반드시 생 모짜렐라 말고 이런 건조한 피자용 토핑용, 어, 치즈를 쓰셔야 해요. 익은 파스타를 건져내서 이렇게 이제 쌓아줍니다. 매우 뜨겁지만 한 시간 조금 지나면 괜찮아요. 그렇게 뜨겁지 않아요. 자, 이제 준비된 파스타 위에, 어, 소스를 올려줍니다. 토마토 소스를 올려주는데요. 방법은 라자냐 만든 방법과 되게 비슷해요. 토마토 소스를 이렇게 올리고 그 다음에는 모짜렐라 치즈를 올립니다. 이 과정을 두 번 반복하시면 돼요. 이 두 번 쌓은 토마토 소스가 이제 천천히 밑으로 내려가거든요.
그리고 맨 위에는 이렇게 모짜렐라 치즈를 넉넉히 올려주고, 혹시 모르니까 이거 만드실 때 이 가장자리 보더 부분이 좀 오븐에서 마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양 끝에는 이렇게 토마토 소스를 잘, 어, 마르지 않도록 잘 발라줍니다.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파마산 치즈를 도톰하게 올립니다. 좀 넉넉히 두르면 정말 바삭하고 감칠맛이 조금 더 나요. 이제 백팔십 도에 미리 예열해둔 오븐에 노릇하게 구우시면 됩니다. <laughs> 여러분 맛있게 드세요. 너무 쉽죠?